안녕하세요. 베트남 뉴스를 전하는 코벳입니다. 수요일 오후에 하노이시에서 발표한 최신 COVID-19 적응 계획에 따라 하노이 당국은 4월 8일부터 노래방, 바, 마사지 및 게임센터에 재개장을 허용할 예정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위험이 높은 것으로 간주되는 이러한 장소는 일반적으로 COVID-19 발병이 발생하면 가장 먼저 폐쇄되고 완화되면 마지막으로 다시 문을 엽니다. 이들은 지난해 4월 말부터 수도권에서 4차 감염자가 발생하자 폐쇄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 업종들은 보건 당국 지침에 따라 COVID-19 예방 및 통제 조치를 보장해야 하며 발열, 기침, 호흡 곤란, 미각 및 후각 상실 등의 COVID-19 증상이 의심되는 고객에게 서비스 이용을 피하도록 안내해야 합니다. 구 및 타운십 수준의 인민위원회는 COVID-19 안전 지침 및 기타 법적 규정에 따라 이러한 서비스 장소를 검사하기 위해 당국과 협력해야 합니다. 하노이는 높은 예방 접종률 덕분에 최근 몇 달 동안 상당한 COVID 사례가 입원 및 사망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유지하여 거의 모든 사회 경제적 활동을 재개했습니다. 또한 COVID-19 대유행으로 인해 거의 1년 동안 온라인 학습을 보낸 후 수요일 아침에 1학년부터 6학년까지 100만 명의 학생들이 학교에 돌아왔습니다. 2022년 4월 6일까지 집계된 코로나 누적 확진자 수는 998만 464명이며 완치자 수는 827만 7,563명, 사망자 수는 4만 2,712명을 기록했습니다. 하노이는 4,037명의 환자로 1일 신규 감염자 수에서 여전히 전국 1위를 기록했습니다. 저의 채널은 베트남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